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달릴까, 이거 알면 고인물. 뭐 따라했다고요? 하! <laughs> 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삐까! 오늘은요, 구미에서 온 부자입니다. 오십 대의 아빠와 십 대의 아들이 튜닝으로 뭉쳐가지고요, 요 차를 함께 꾸몄어요. 어우, 너무 멋있죠? 아, 근데 차 곳곳에 되게 매력 포인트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여기 본인 wrapping, dye wrapping 직접 한 거예요. 멀리서 보세요. 가까이서 보면 wrapping가 떴으니까. 아, 요런 식이에요. 그래서 아빠와 아들이 튜닝으로 하나 되는 모습 오늘 영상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만나보시죠. 어서 오세요. 여러분은 지금 혹한기 촬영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와, 여러분 대낮인데도 영하 한참 미시에요. 어우, 너무 춥다. 자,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미에서 올라온 어, 튜닝을 별로 튜닝이 별로 관심 없는 아빠입니다.
아, 튜닝에 관심이 없는데 그럼 이 차 튜닝은 누가 한 거예요?
아들이 보통 다 하는데 그 저쪽으로 이제 비용적인 면은 제가 부담하고 직접 튜닝하는 거는 아들이 거의 다 합니다.
와, 이거 좋다. 계산은 아빠가, 노력은 아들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차에 진심인 열여섯 살 아들입니다.
자, 우리 아들은 왜 이렇게 차에 관심이 많아요?
재작년부터 아빠 따라서 같이 동호회 활동하다 보니까 눈도 높아지고 <laughs> 네, 좀 차에 욕심 많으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여러분, 제가 열아홉 살, 정확히 말하면 열여덟 살 고삼부터 동호회 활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전 되게, 되게 어리다고 생각했는데 얘 열네 살부터 동호회, 동호회 조기 교육을 하셨어요.
그 지가 유튜브로 그 차 관련된 그 영상 같은 걸 되게 많이 시청했어요. 세차, 디테일링 세차 쪽을 좀 하다가 그 동호회 가입하고 나서 이제 튜닝에도 좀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야, 여러분, 여기 세차와 튜닝 꿈나무, 어, 세알남하고 신사용 긴장해야겠는데. <laughs> 세알남님, 신사용님, 우리 긴장해야 돼요. 꿈나무가 쑥쑥 자라고 있어요. 자, 우리 꿈나무 장래 희망은 뭔가요?
그냥 아무래도 자동차 튜닝이나 정비 쪽에서 일하고 싶어요.
오, 예전에 우리 대구 택시 부자가 나왔었을 때 그 영상 보면서 어땠어요?
저랑 좀 되게 비슷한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했어요.
오, 부자 출연이 벌써 두 번째예요. 차를 좋아하는 아빠와 아들, 차를 좋아하는 엄마와 딸의 출연도 기다립니다. 자, 멀리 구미에서 사과를 사가지고 오셨어요. 오, 왜요?
아, 그냥 오다가 지금 빈손, 빈손으로 오긴 좀 뭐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오늘 진짜 한달음에 멀리서 와주신 우리 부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아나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에코번하고요. 이아나TV 신형 스티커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튜닝 내용 살펴보시죠. 뿅!
뿅.
자, 앞쪽에는요 제스트 front body kit을 했고요. fixing bracket으로 고정을 해놨습니다. 어, 이 옆쪽에 예쁜 고양이 수염은 canard wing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 연질로 다는 거 합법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그릴은 블랙으로 세로 그릴을 한 다음에 M 스타일로 빨파 하늘 요렇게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요것도 다 직접 dye로 만들었대요. 자, 헤드램프는 인증 엘이디 전구로 해서 좀 더 눈을 밝게 만들어놨고요. 안개등도 순정으로 넣어놨는데 요거는 혼자 dye하기가 어려워서 부산에서 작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얘가 그 그냥 싼타페 티엠이잖아요. 얘를 인스퍼레이션으로 약간 개조를 해놨대요. 요건 또 구미에서 작업을 하셨습니다. 자, 범퍼에다가 매미고리도 달아놨고요. 그리고 엑스티타늄 tow hook까지. 어, 이거 이쁘다. 포인트가 잘 된다. 요렇게 달아놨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지금 살짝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레드가 요렇게 포인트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번호판 플레이트도 레드로 넣어놨습니다. 엔진룸 열어보면요, 브레이크 부스터 했고요. 접지도 예쁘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엔진룸 커버 도색도 예쁘게 해놨습니다. 어, 엔진룸 커버 도색도 직접 dye를 했대요. 어, capacitor도 달아서 전압 안정화까지 꾀한 상태입니다. 어, 지금 제가 어디 샵에서 어느 지역 샵에서 했대요 라고 말하는 거 빼고는 전부 다 직접 dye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박이죠? 자, 옆쪽은요, 무본 유지로 복통식 서스 달았어요. 대구에서 작업하셨고요. 어, 브레이크도 네오테크 포피 넣어놨습니다. 휠은 어, 와, 제가 최근에 그 휠 도장을 했잖아요. 저도 블랙 유광으로 미니 제이씨더블유 도장을 했는데 이거는 도장이 심지어 분체 도장이에요. 어, 일반 도장하고 비교를 좀 하자면 분체 도장이 강성이 좀 더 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에프에프알 쓰리 십구 인치 휠에다가 블랙 유광 분체 도장을 했고, 요거는 남양주에서 작업을 하셨대요. 자, 휠 주변으로 이렇게 레드 링 달려있죠? 이거 휠보레라고 하는 건데 요게 보기에도 포인트도 되지만 또 다른 장점이 뭐냐면 동글동글 이렇게 지하 주차장 내려가다가 휠 긁어먹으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요거 되게 추천해요. 요게 나름 어, 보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휠보레는 레드로 넣어놨고요. 차체가 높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은 고정형으로 달아놨습니다. 주유구 커버도 예쁘게 클리어 타입으로 달아놔가지고 포인트를 좀 줬고요. 어, 사이드 미러라던가 그 다음에 도어 캐치라던가 요런 부분도 블랙으로 요렇게 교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roof rack은요, 이거 순정 roof rack이거든요. 대구에서 작업을 했어요. 어, 윈도우와 도어 가니쉬 얘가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하고 레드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나머지는 전부 블랙으로 색상을 좀 잡아놨어요. 그래서 black and white에다가 레드로 포인트. 그래서 크롬 꽥을 해놨어요. 크롬 죽이기 해놨고 요런 부분은 이렇게 카본으로 작업하고. 자, 이 국산차들이 또 좋은 게 요런 것들이 스티커 같은 것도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내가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오늘의 차주처럼 직접 작업하는 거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배기 같은 경우에는 준비엘로 디젤 인증 배기를 해놨는데 구미에서 작업했고요. 근데 사실 디젤 차라서 배기가 그렇게 들리거나 하진 않더라고요. 자, 뒤쪽에는요 제스트 rear body kit 해놨고요. 팰리세이드 온지구 스포일러 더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스포일러 위에 요즘 요거 은근히 많이 달고 오더라. 미니 스포일러를 요렇게 앙증맞게. 요거는 진짜 좀 약간 열여섯 살 느낌 나죠? <laughs> 요거 열여섯 살 느낌 나죠? 아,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어, 집에서 치킨 시켜 먹는 날인 거 아시죠? 고추 바사삭. 어, 진짜 그 치킨은 명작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치킨 뭐 시켜 드세요? 어, 저는 주로 고추바사삭 아니면은 어, 훌랄라. 근데 여러분이 좀 맛있다 생각하는 치킨 좀 댓글로 추천 좀 해주세요. 어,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새로운 치킨에 도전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리발 립 스포일러도 달아놨습니다. 어, 레터링은 블랙으로 도색을 해놨어요. 어, 이 밖에도 mudguard 같은 거. 어, mudguard는 또 아는 사람이 직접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대요. <laughs> 자, 트렁크 열어보면요. 우리가 왜 트렁크 지하 주차장에서 막 짐 찾으려면 트렁크가 어두워서 막 핸드폰으로 후레쉬 켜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트렁크에 캠핑등하고요, 식빵등도 달아놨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가시죠. 뿅! 진짜 튜닝을 보면서 느낀 건데요. 이게 직접 dye를 했기 때문에 완성도나 숙련도가 좀 떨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부러웠어요. 아들이 본인이 해보고 싶은 거 아빠 차로 이렇게 할 수 있게 아빠가 인정해주고 응원해주고 돈 내주고 얼마나 좋아. 저는 그래서 그 어릴 때를 생각해보니까 차 운전이 너무 하고 싶은데 차는 없으니까 엄마 차 몰래 끌고 나갔다가 다시 갖고 들어왔는데 엄마 차 주차해놓은 자리에 누가 차를 댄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거 엄마한테 걸릴까봐 그 차 댄 사람 집에 찾아가가지고 그때 이게 스티커 이렇게 붙어 있었거든요. <laughs> 제가 엄마 차 몰래 끌고 나갔는데요. 그 자리 안 되면 엄마한테 걸릴 것 같아요. 자리 한 번만 바꿔주세요. 그래가지고 엄마 차 댔던 자리에 몰래 댔던 이런 슬픈, 어, 엄마가 이것까지는 안 보겠지? 저희 어머니가 가끔 제 유튜브를 모니터링을 하시더라고요. 엄마 그때 나야. 그래도 나 엄마 차론 무사고였다. <laughs> 어, 자.
<laughs> 자, 어, 무슨 얘기하다 말았죠? 어, 실내 튜닝 내역도 살펴봐야 되죠. 아, 나만 그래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았어요? 뭐 형차, 어, 아빠차, 엄마차 다 우리 그랬. 어, 자, 천장 스웨이드 했잖아요. 요런 거 스웨이드, 그 여기 엠보싱 요런 거, 방음, 어, 요런 거 다이 해놨고요. 그리고 ambient도 알리발로 ambient 풋등 요런 것도 해놨습니다. 이게 <laughs> 어, 자세히 보면 안 돼요, 여러분. 멀리서 봐야 예뻐요. 어, 모든 것이 다 그래요. 멀리서 봐야 예쁘다. <laughs> 네. 우리 아들이 요렇게 하면서 본인의 그 취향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튜닝도 자동차 쪽도 분야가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어, 진짜 십 년 뒤에 아들이 어떤 쪽에서 일하고 있을지도 되게 기대를 하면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은 타공 가죽 핸들 달았고요. 요거, 어, 지브이 팔십 혼으로 또 교체를 해놨습니다. 어, 그리고 라이언하고 어피치 방향제를 달아놨는데 요거 엘이디를 심어놨어. 그래갖고 불이 나온다? 어, 저도 요거 있는데 엘이디 안 심어놨거든요. 근데 요걸 기어이 심었네. 어, 요런 것들도 해놨고요. 기어 노브는 요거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뉴페이스 기어봉 달아놨습니다. 어, 안전벨트는 샵에서 했어요. 구미에 있는 샵에서 했는데 컬러 안전벨트 일 열에 레드로 달아서 전체적으로 레드로 좀 통일을 해놓은 상태고요. 어, 진짜 우리 아빠하고 아들하고 지금 나란히 서서 구경하고 있는데 너무, 어, 이렇게 얘기해도 될까? 귀여워요. 어, 사실 열여섯 살이면 아빠 안 따라다닐 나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아빠랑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본인의 꿈을 찾고 본인의 적성을 찾는 아들을 보니까 어, 대한민국이 아직 괜찮은 것 같다. 어, 제가 사실 연말에 세금 이렇게 나온 거 보고 아, 대한민국 진짜 너무하네! 이래가지고 약간 나라가 싫어지려고 그랬는데 어, 우리 아들을 보니까 대한민국이 조금 더 좋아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는 아직 밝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의 차량도 튜닝 끝판왕 될 수 있습니다. 카톡 seulbann으로 연락 주시고요. 날씨 많이 추우니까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도로 얼어 있어요. 얼음 안 보이더라도 도로 자체가 얼어 있고 타이어가 얼어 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안전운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 아우 추워.